어쨌든 공중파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합격을 해서 막 방송도 하고, 사실 종이 비행기 영상은 감사하게도 첫 영상이 잘 됐답니다.
홈쇼핑 호스트 하셨잖아요.
음.
그 경험이 유튜브 콘텐츠에도 도움이 되었나요?
너무너무 됐고요. 제가 얼마 전에 성신여대 뷰티 콘텐츠 학과였나? 특강을 나가게 됐어요. 그래서 뭘 얘기하면 좋을까? 내가 두세 시간 강의를 해본 적이 없는 거예요. 피피티를 사실 심지어 잘 만들지도 못해요. 근데 요즘 애들은 막 그걸 학교에서 다 배워서 막 선수처럼 만든대요. 근데 저는 그거는 진짜 못하겠고, 내가 지금 와서 그 피피티를 공부해서 만드는 것도 말이 안 되고, 나만의 방식으로 가자 해서 많이 보여주고 최대한 좀 느낄 수 있게 영상도 많이 그냥 보여주고 내가 전달하고 싶은 것들을 알려주자 해서 피피티를 그냥 만들면서 저를 돌아보는 시간을 가진 거예요. 내가 그 나이에 그 스무 살, 스물한 살, 스물두 살에 나는 무슨 생각을 했을까? 근데 저는 되게 성공을 하고 싶어하는 학생이었어요. 하고 싶은 게 너무 많았어요. 뭐가 그렇게 빨리 막 일을 하고 싶은지 대학을 막 빨리 졸업해야겠는 거예요. 그래서 졸업할 길 때까지도 막 방학 때 막 그 일에 관련된 막 아르바이트, 막 제가 디자인과를 나왔거든요. 그래서 막 패션쇼장에 막 따라다니고 막 이런 일들을 막 끊임없이 했어요. 그래서 그런 저를 돌아보면서 저의 스무 살 때부터 지금까지 제가 했던 일들을 하나하나 그 피피티 안에 나열을 해봤어요. 근데 너무 창피한 일인데 그걸 하면서 갑자기 제가 눈물이 나는 <laughs> 거예요. 나 너무 열심히 살았다. 그래서 제가 아, 스무, 그렇게 어쨌든 학창 시절에도 막 그렇게 악바리처럼 엄청 열심히 살았어요. 그리고 졸업하면 그때쯤 연기를 막 했어요. 막 오디션도 보고, 어우, 당연히 막 너무 많이 떨어졌죠. 막 또 떨어지고, 난 안 돼. 나는 왜 평범한 삶을 살지 못할까? 막 잠도 못 자고 <laughs> 지금 생각해보면 막 우울증도 있었던 것 같아요. 근데 그런 시절을 뭐 다 겪고 이겨내면서 어쨌든 공중파 에스비에스, 케이비에스, 엠비씨 합격을 해서 막 방송도 하고, 그럼 뭔가 또 되게 딱 짠 하고 이루어질 줄 알았지만 또 다시 시작인 거예요. 또 다시 또 열심히 공부하고 또 하고 쇼호스트 준비도 하고 시험을 봐서 여기서 땡 이게 잘할 줄 알았어요. 왜냐면 나는 그동안에 막 연기도 하고 리포터도 하고 했으니까. 근데 또 나는 영이야. 쇼호스트는 또 다르네. 또 공부하고 또 성장하고 또 선택받고, 저의 그 인생을 이렇게 돌아보는데 막 너무 그냥 제가 좀 대견하기도 하고 막 너무 눈물이 나더라고요. <laughs> 그래서 그 친구들한테 그냥 그런 얘기 해줬어요. 도전해라, 뭐든. 지금 내가 이렇게 유튜브를 하고 지금 내가 십 년차 쇼호스트로 일하면서 남들보다 그래도 스카우트 제안도 받고 방송도 꾸준히 할 수 있는 건 내가 그동안에 겁먹지 않고 막 문을 두드리면서 나의 그런 경험들과 나의 그런 경력들이 그냥 한 자리 한 자리를 채우는 게 아니라 막 봉이처럼 늘어나서 그 점들이 지금 막 도형을 만들어 가고 있는 거죠. 그래서 유튜브를 하면서도 쇼호스트뿐만이 아니라 그 대학 시절에 제가 막 그 디자인을 전공했으니까 저희 때에는 또 막 스타일리스트가 막 엄청 각광을 받았던 그런 시절이 있었거든요. 그래서 그때 막 메이크업이랑 막 헤어랑 막 이런 거 배우면서 스타일리스트가 될 거야 막 이렇기도 했거든요. 또 그냥 그때 배웠던 사실 메이크업의 전문적인 기술들 지금에 와서 어디 가서 이렇게 배우진 못하잖아요. 잘하진 못하지만 곁눈질로 보면서 어, 이 제품이 좋다. 어, 이 선생님은 이렇게 그리시네. 이런 것들을 조금 익숙하게 익히는 거, 그런 거 진짜 작은 거 하나부터 다 도움이 되더라고요. 그래서 이걸 보시는 모든 분들이 그냥 뭔가를 하는 거에 대해서 두려워하지 말고 그 주어진 환경에 맞춰서 뭐든지 도전을 하다 보면 그게 다 이어지더라고요. 이게 따로가 아니라 얘를 또 다 끄집어다 쓰고 제가 이 일하면서도 여기서도 또 끄집어서 오는 날도 있고 이래서 그냥 다 도움이 정말 많이 되더라. 네.
홈쇼핑 호스트에서 인플루언서로 전환하셨잖아요.
네.
그 부분에서 뭔가 성장했다고 느낀 점은 어떤 게 있을까요?
어, 저는 주변 쇼호스트들한테 너도 해, 해, 할 수 있어, 해, 막 이런 얘기를 많이 해요.
유튜브.
쇼호스트는 내 채널을 갖고 있지 않고 선택을 당해야지만 할 수 있는 일이라서 그런지 조금 스트레스가 많은 직업이긴 해요. 바로바로 결과가 나오고 매출이 좋지 않고 이 사람의 방송 방식이 마음에 들지 않으면 잘리기도 하고요, 바뀌기도 하고요, 후배가 올라오기도 하고요. 저도 그렇게 그냥 이 조그만한 우물 안에서 막 여기서 아둥바둥 막, 막 공부하고 그래도 잘하고 싶어서 막 이렇게 하다가 제 채널이 생기니까 마음에 여유도 좀 생기고요. 그리고 내가 하고 싶은 말을 카메라 앞에서 마음껏 하잖아요. 마음껏 하다 보니까 또 홈쇼핑을 가서도 그게 이제 연결돼서 와요. 종이 비행기에 자아가 와서 또 좀 자유로워진 거예요. 평도 되게 좋았어요. 종이야, 너 훨씬 방송도 좋아졌다. 오늘 되게 신나 보이더라. 그러면서 저는 채널을 갖고 있는 사람이기 때문에 또 업체들도 제 채널에 관심이 많아요. 그러니까 이게 다 일이랑 연결이 되더라고요. 그리고 제가 지금도 이 작년에 이직해서 온 회사인데요. 이 회사에 와서도 또 이직 제안을 받았었어요. 근데 그 이제 미팅 자리에 갔을 때에도 그분들께서 제일 먼저 하신 말이 유튜브 너무 잘 보고 있다.
그래서 사실 보여지는 직업이다 보니까 그렇게 내 채널이 있는 게 내 진짜를 더 보여줄 수 있어서 너한테 더 플러스 요인이 되나 이런 생각이 들고, 물론 저는 쇼호스트로서 도움을 받지만 쇼호스트가 아니어도 유튜브 채널이라는 건 요즘에는 조금 자기를 알릴 수 있는 또 방법의 수단이라서 요즘에는 뭐 의사 선생님들도 뭐 변호사님들도 채널을 진짜 많이 하잖아요. 그런 것들이 다 어, 자기만의 그냥 그런 또 메리트를 만드는 거라고 생각해서 저는 뭘 하던 간에 좀 그렇게 보여주는 건 아주 좋은 긍정의 힘을 가지고 있다라고 생각합니다.
콘텐츠 제작을 배우고 싶은 분들에게 처음에 반드시 이거 하나는 절대 지켜라.
음, 그냥 무조건 시작해라 라는 말을 해주고 싶어요. 제 주변, 제 주변에도 제가 이렇게 시작하고 성장하는 걸 보고 나도 할래, 나도 꼭 해, 넌 진짜 할 게 많아 이렇게 얘기하면 준비만 해. 카메라만 사요. 막 조명만 사요. 근데 결국에는 그렇게 준비가 됐을 때 하려고 하면 이게 시작이 안 되더라고요. 그래서 그냥 무조건 해라. 성장을 해야지 사람이. 처음부터 어떻게 잘해. 그거는 신이지, 그쵸? 저는 그냥 그거는 정말 영 점 영영영영일 퍼센트의 아주 특정한 사람이라고 생각하거든요. 우린 누구나 이제 대다수 사람들은 평범하다 보니까 처음부터 잘할 수는 없다. 그냥 뭐가 됐든 시작해라 라고 얘기해주고 싶습니다.
처음으로 만든 영상 기억하시나요?
기억하죠. 사실 종이 비행기 영상은 감사하게도 첫 영상이 잘 됐답니다. <laughs> 근데 제가 종이 비행기가 처음이 아니에요. 쫑쫑튜브라는 <laughs> 저의 채널이 하나 더 있었어요. 그때는 진짜로 그냥 한 거예요. <laughs> 그래서 막 브이로그 같이 막 쇼호스트에 대한 일상을 관심 있는 사람들이 많다라고 생각해서 쇼호스트 출근 막 이러면서 생얼로 민낯으로 음 막 출근해서 뭐 회사에서 공부도 하고 뭐 미팅도 하고 뭐 방송도 하고 뭐 이런 일상도 하고요. 뭐 화장품 같은 것도 뭐 보여주고 했는데 그냥 진짜 망했거든요. <laughs> 수익화도 되지 않은 채 그냥 망했는데 사실 그때 그 또 경험이 있었기 때문에 종이 비행기 첫 시작을 또 수월하게 할 수 있었던 것 같아요. 그래서 처음에 그냥 이게 될까? 안 되면 어떡하지? <laughs> 뭐 이런 생각이 물론 누구나 사람인지라 들겠지만 잠깐 내려놓고 그냥 해보자. 그냥 찍어보자. 그냥 그게 근데 또 터지기도 하잖아요. 그래서 저는 그냥 뭐든 해봤으면 좋겠어요. 네, 감사합니다. <laughs>